첫 번째는 다른 방식의 유언이 가능한 상태에서 구수증서 유언은 무효다. 두 번째는 의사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급박한 상태니까 사실은 의사능력이 뭐 판단하기가 여러 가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. 그럼 결국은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되면 법원에서는 어떤 경위로 구수증서 유언을 하게 됐는지, 또 하나는 증인들한테 어떤 상태였는지 이런 거를 전부 다 살펴서 유효 여부를 결국은 법원에서 결정하는 거죠. 만약에 유언으로 유증을 받을 사람이 그 자리에 있다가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이제 거기서 한 적이 있다. 사인증여로 인정을 받아야 된다. 이건 이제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. 꼭 지켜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유언서가 작성되고 나서 칠 일 이내에 검인 신청을 하지 않으면 무효다. 만약에 피성년 후견인이 이렇게 구수증서 유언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때는 이 급박한 상태니까 의사가 참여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때는 의사가 참여하지 않아도 된다고 돼 있습니다.